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겠다는 공군의 약속입니다. 다음은 동작 시범의 하이라이트 일렬 대형으로 빠르고 정밀하며 변화무쌍한 공군의 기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멋진 동작 시범을 선보이고 있는 공군 의장대원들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의 가치지향적 삶을 존경합니다. 여태 흘린 땀방울을 고스란히 모아 보람이란 꽃봉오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8비트 시절 컴퓨터를 익혀서 봉직 29년과 IT기업 셀파시스템을 23년째 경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취미로 박서포터TV를 2년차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성공의 필수 요소가 된 시대입니다. 유튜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만만치 않습니다. 깊이 고민하시고 고유생업에 전념하시길 바라오며 유튜브가 필요하시면 주저없이 제게 노크하십시오. 제 채널의 캐치프레이즈대로 당신의 성공카드를 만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